오늘 제가 전할 하나님의 말씀은 다윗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입니다. 오늘 저는 본문을 중심으로 다윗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다윗과 끝까지 함께 하겠다고 한 잇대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을 보려고 합니다. 당시 다윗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믿었던 아들 압살롬이 왕자의 난을 일으킴으로 인해 궁에서 황급히 도망쳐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사람들이 압살롬을 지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다윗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아들을 따르는 군대와 자신을 따르는 군대가 충돌해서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이 피해를 입을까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도망치자. 우리가 이 성에서 빨리 나가자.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의 본문에 보면 여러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한 다윗과 함께 하겠다고 나선 것을 봅니다. 먼저 왕의 신하들이 왕과 함께 사무엘하 십오 장 십오 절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보소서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어려움에 처한 다윗과 왕의 신하들이 함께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다음으로는 사무엘하 십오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이 어려움에 처한 다윗 왕과 함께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여기 그렛 사람, 블렛 사람에 대한 해석은 이들은 왕을 호위하는 왕의 시위병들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중 그렛 사람은 왕명을 따라서 중죄인을 처벌하는 사형 집행기관의 병사들을 말하고, 블렛 사람은 왕의 소식을 전하는 보발꾼들이었다. 왕의 소식을 전하는 보발꾼들을 의미한다고 말합니다. 다음으로 다윗을 따라 가드에서 온 육백 명이 다윗과 함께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육백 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오늘의 본문에 다윗과 대화를 나누는 사람, 즉 다윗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육백 명의 우두머리라고 할 수 있는 잇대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다윗이 잇대에게 이렇게 말하죠. 십구 절로 이십 절에 그때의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잇대에게 말합니다. 여기 잇대를 향해서 그를 가드 사람 잇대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가드는 그 유명한 골리앗이 속한 블레셋의 가드였습니다. 잇대는 블레셋 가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어떻게 그리고 언제부터 다윗과 함께 했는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지금 다윗의 말을 유추해 보면 잇대는 블레셋 사람으로서 다윗과 뜻을 함께한 사람이었기에 가드에서 쫓겨났고 그래서 육백 명을 데리고 다윗에게로 망명해 온 사람, 지금은 다윗의 군대에 편입이 되어 다윗을 돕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중에 압살롬의 왕자의 난이 일어났고 지금 다윗이 궁에서 급히 도망쳐야 되는 상황이 온 것입니다. 이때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잇대는요, 다윗과 함께 하는 그 사람으로 있는 거예요.
다윗이 잇대에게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자신은 어쩌면 아예 왕궁으로 돌아올 수 없을지도 모르는 최악의 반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이 말을 들은 잇대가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오늘 본문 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일 절, 우리 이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아멘. 돌아가라고 하는 다윗 왕의 말을 듣고 나는 지금 정처 없이 가는 거야. 보장된 삶이 아니야. 너의 나라에서 나 때문에 쫓겨나서 이 유다 땅에 왔는데 어찌 나와 함께 간다고 하느냐. 너는 여기 남아라. 여기 남아. 그러한 다윗을 향해서 잇대가 말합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잇대가 이렇게 말한 다음에 잇대는 자신이 말한 대로 다윗과 끝까지 함께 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십이 절에 다윗이 잇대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라고 말합니다. 그저 듣기 좋으라고 말만 한 게 아니라 그가 말한 것을 끝까지 끝까지 책임지면서 결국 후에 잇대는 다윗을 도와 압살롬의 난을 진압하는 군대의 장이 됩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이 절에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삼분의 일은 요압의 휘하에, 삼분의 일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삼분의 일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라고 말합니다. 다윗을 도와서 군대를 지휘하는 지휘관이 되어서 압살롬의 난을 진압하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되지요.
그러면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은 예수님은 아니지만 구약에 나오는 예수님을 보여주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에게는 열두 명의 제자, 즉 사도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어려움에 처하게 된다면 자신들도 그 어려움에 함께 하겠다고 굳게 맹세한 사람들이었어요. 마가복음의 십사 장 이십구 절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삼십일 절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러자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오 절에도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삼 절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열두 사도들, 열두 제자들, 주님이 어려움에 처하면 저희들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특히 베드로는 힘주어 맹세하며 각오하는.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 절로 오십이 절을 보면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그랬습니다. 그 중에 한 청년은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마가복음에만 이 말이 기록되어 있는데 사람들은 이 청년이 바로 이 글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 자신이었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신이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자기라고 한다면 저는요, 예수님 붙잡히실 때, 예수님 어려움에 처하셨을 때 예수님과 함께 하겠다고 그렇게 말한 사람 중에 저도 한 사람인데 막상 그 자리에 서 보니까 너무 무서웠어요. 저는 바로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말이었다라고 합니다.
성경의 기록을 보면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는 아주 자세하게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사복음서가 기록될 당시만 해도 베드로는 예루살렘 초대교회에 어쩌면 으뜸 가는 사람이었고 초대 기독교회에 베드로는요 진짜 으뜸 가는 사람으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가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어요. 그 중에 누가복음에 있는 기록을 살펴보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로 오십팔 절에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그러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고했습니다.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말합니다. 너도 그 도당이라. 그러자 베드로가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라고 말합니다. 오십구 절로 육십이 절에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고 하자 베드로가 말합니다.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을 때에 말이 끝나지 않았는데 말하고 있는 중에 닭이 곧 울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가복음에는 이 말씀이 추가되어 있어요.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그랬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잡혀서 신문을 받고 계십니다. 그 신문 받는 그 뜰마당에 베드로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나는 그를 모른다. 나는 그를 모른다. 예수님은 저쪽에서 신문을 받고 계시는데 이쪽에서 베드로는 나는 저 사람 몰라. 나 저 사람과 함께 있지 않았어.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닭이 울자 예수님께서 고개를 돌려서 베드로를 보시는 것.
그러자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조금 전에 무엇이라고 말했었습니까? 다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주와 함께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라고 말했던 그런 베드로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신이 지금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주님께서 보셨으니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참담했겠어요. 그러한 자신의 모습을 주님이 보신 겁니다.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할 수밖에 없었죠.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가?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가? 나는 예수님이 어려움에 처했다면 내가 그 예수님과 함께 어려움에 함께 하려고 했는데 내가 이것밖에 안 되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떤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다윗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다윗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적용으로 주님께서 세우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주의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복음 사역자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잇대와 같이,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룻과 같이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정처 없이 떠나는, 다시 왕궁으로 돌아온다는 보장도 없고 이대로 쫓겨나서 그저 그의 인생이 마칠 수도 있는 그 상황인데, 이때는 내가 왕이 계신 곳이라면 그곳이 어디든지 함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사나 죽으나 그곳에 있겠습니다.
다윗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끝까지 함께하겠다. 룻기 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의 말씀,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오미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어. 나오미에게는 재산이라고도 하나도 없어. 아무것도 기대할 수가 없는 그 나오미, 그 나오미를 룻은 따르면서 어머니, 어머니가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서 거기 묻힐 것이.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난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해. 저는 어머니와 끝까지 함께 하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도 주님이 어려움에 처하면 옥에 가시면 저도 옥에 가, 죽는데 가신다면 저도 죽는데 가, 다 그랬었는데요. 그들의 말이 헛것이 돼버려. 주님 붙잡히시니까 다 도망가, 다 도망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신앙생활하면서 오늘 본문에 보여지는 잇대와 같이 또는 룻과 같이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기로 굳게 결심하고 따르는 성도가 되고, 또한 예수님께서 세우신 예수님의 몸된 교회와 끝까지 함께하는 성도가 되어서 이러한 성도에게 내려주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에게까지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육십이 장 생명 진리 은혜 되신 주님을 찬송하겠습니다.